서핑하러 갈 때 숙박하기 좋은 호텔, 브리드호텔 양양에 다녀왔습니다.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마지막으로 서핑샵 추천까지 나눠볼게요. 한화리조트에서 운영하는 브리드호텔 양양은 죽도해수욕장과 도보 4분 거리로 위치가 좋습니다. 실제로 공홈에서 서핑 강습권을 포함한 프로모션도 있죠. 가장 먼저 로비를 살펴보면 체크인 대기 공간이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서핑 컨셉의 포토부스도 있더라고요. 특이점은 벽에 있는 서핑보드 옆으로 투숙객 전용 개인 서핑보드 보관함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수영 후 옷을 말릴 때 편리할 듯해요. 여기가 조금 낯설었던 게 모두 셀프 체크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미리 도착해서 QR코드로 줄서기를 해주셔야 좋은 view를 선점할 수 있는 구조예요. 객실은 3층부터 5층에 위치해 있고 펜트하우스만 7층에 있습니다. 저는 4층에 있는 객실로 배정받았습니다. 제가 투숙한 방은 laid-back small입니다. 창밖으로는 인구해변이 펼쳐져서 view가 괜찮습니다. 총 4인이 머무를 수 있고 더블 베드 2개가 다다미 형식으로 놓여 있습니다. 침대 맞은편으로는 소파와 TV, 작은 테이블이 있는데요. 테이블엔 무려 약 70만원짜리인 뱅앤올룹슨 블루투스 스피커와 이벤트로 주는 men's care 키트, 다도 세트 및 로네펠트 티백이 있습니다. Laid-back은 욕실이 함께 붙어있는 원룸형 형태인데요. 넓은 세면대 테이블과 욕조로 구성되어 있어요. 욕조가 창가를 볼 수 있게 배치되어서 바다를 마주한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세면대 옆쪽으로는 샤워실과 화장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메니티는 브리드호텔 양양 자체 제공이고요. 어디 제품인지는 적혀있지 않았어요. 샤워실엔 옷을 말릴 수 있는 빨랫줄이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베란다입니다. 멀리서 보았을 때는 인구해변이 예뻤는데 막상 나가서 보니 공사 중인 곳들이 너무 잘 보였어요. 썬베드도 협소한 공간에 겨우 놓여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면 서핑을 하기에 숙소 위치적 조건이 훌륭하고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4인방이었습니다. 다만 공사장 view와 협소한 썬베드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2층에 위치한 사우나는 투숙객 무료입니다. 사우나 입장도 역시 무인으로 이루어지는데요. 기존에 데스크가 있던 걸 보면 인력을 최소화로 줄인 것 같아요. 내부엔 가장 먼저 신발함이 있고요. 안쪽으로 옷을 보관할 락커가 있습니다. 드라이기, 면봉 등이 준비되어 있고 특이한 점은 바디 드라이기도 있었습니다. 내부엔 내탕과 외탕이 있는데요. 외탕은 바깥에 위치하여 선선한 바람을 느낄 수 있고 내탕은 일반 사우나랑 비슷합니다. 호텔 로비층에는 포이푸 양식집이 있습니다. 마치 발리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이고요. 일반 테이블 좌석부터 빈 백 좌석도 있었어요. 투숙객은 10% 할인해주고 브런치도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저는 아사이볼 먹었는데 가격 대비 아쉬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재방문한 서핑샵인 라구나비치입니다. 위치는 서피비치 옆 도보 5분 거리예요. 서피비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답답한데 여긴 보이시는 것처럼 인파가 적습니다. 그리고 노을 맛집이기도 해요. 혹시 서핑샵 고민이시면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브리드호텔 양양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서핑을 목적으로 방문하시는 거면 추천드립니다. 다만 호텔 내 부대시설은 약한 편이라서 호캉스엔 적절하지 않은 듯해요. 모두 행복하고 안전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